안녕하세요, 최화정이에요. 안녕하세요, 최화정이에요. 어머, 안 끈적거리네. 안녕하세요, 아인코코입니다. 씨제이홈쇼핑 최화정쇼에서 무려 이십육 차 완판, 백오십만 통 판매 돌파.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화제의 그 크림, 화제의 그 클렌저. 아니 도대체 이게 뭐가 그렇게 좋길래. 바로 에이비팜의 솔트크림 그리고 솔트클렌져, 제가 오늘 내돈내산 리뷰해보겠습니다. 음, 맛소금 아니고요. 허브솔트 아니고요. 미네랄 솔트를 쓴다고 합니다. 바로 루이제날 심층 미네랄 솔트. 독일의 괴팅겐 땅속 사백오십 미터 쫙 내려가서 거기에 신비로운 바닷물이 있대요. 그 신비로운 바닷물에서 채취한 미네랄이 아주 가득 들어간 그 소금. 깨끗한 곳에서 채취하는 미네랄이 엄청 풍부한 원료로 이 스킨케어를 만들었구나. 얘네가 성분이 되게 착하더라고요. 벤질 알콜, 페녹시 에탄올, 파라벤, 인공색소, 인공향료 요런 애들이 크림, 클렌저 전부 이 에이비팜 코리아에서 만드는 기초 케어에는 전혀 들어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 요 에이비팜 전 라인이 피에이치 오 점 오의 약산성을 띠고 있습니다. 클렌저든 발라주는 거든 약산성의 산도를 유지해주면 피부에서 아무래도 편안하게 좀 흡수를 하겠죠. 처음에 봤을 때는 되게 꾸덕한 약간 클레이팩? 되게 잘 만든 그릭 요거트 있죠? 그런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 뒤집어도 전혀 뭐 쏟아지거나 이런 변화가 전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쫀쫀한 그런 제형감이에요. 뚜껑을 딱 오픈했을 때 풍겨지는 이 소금향. 저는 처음엔 좀 깜짝 놀랐어요. 진짜 우리 막 바닷가에서 그 나는 그 소금 냄새 있죠? 딱 그거예요. 내가 바로 소금이다. 부들부들하게 발리거나 아쿠아 크림 이런 느낌들 있죠? 그런 느낌이랑은 정말 전혀 달라요. 처음에는 꾸덕꾸덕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거 끈적거릴 것 같은데? 끈적거릴 것 같은데? 끈적거릴 것 같은데? 어머, 안 끈적거리네.
자, 얼굴에 이제 한번 발라볼게요. 지금 에센스까지 바른 상태고요. 얼굴에 이렇게 좀 펴바르다 보면은 처음에는 하얗게 이렇게 흡수가 안 된다? 이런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어요. 약간 선크림처럼? 근데 그게 이제 두 번, 세 번 조금만 더 롤링을 해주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요렇게 흡수가 됩니다. 반짝반짝 요 광 좀 보세요. 전 이게 마음에 들어요. 다시 한 번 더 텍스처 자세히 한번 보시면 처음에는 하얗게 겉도는 듯한 느낌이 들다가 다시 그게 부드럽게 변하면서 피부에 싹 스며듭니다.
너무 신기하죠?
저는 우선 요럴 때 씁니다. 첫 번째, 생리주기. 생리주기에는 희한하게 화장도 좀 뜨고요. 똑같은 제품을 썼는데 반응이 좀 달라요. 붉어진다라던가. 성분이 워낙 착하다고 하니까 생리주기에 예민해진 피부, 요때는요 다른 크림 하나도 안 쓰고 딱 요거를 굉장히 듬뿍듬뿍 발라줍니다. 일주일 동안은 거의 요것만 쓰는 거잖아요. 그럼 진짜 근데 피부 컨디션이 확 올라가요. 두 번째, 제가 제품 테스트하다가 피부 뒤집힐 때 다른 제품 다 쫙 중단하고 요걸로만 쫙 두껍게 발라줍니다. 진정 팩이나 이런 거를 굳이 하지 않아도 금방 그 피부 뒤집어진 게 가라앉는 걸 제가 느낄 수가 있고요. 역시나 피부 컨디션이 확 올라갑니다. 세 번째, 내 피부 좀 봐 얘들아. 물광 메이크업 하기 전에 요거를 듬뿍 올려줍니다. 그리고 최화정 씨가 워낙 동안의 아이콘이잖아요. 피부에서 나오는 그 물광 뿜뿜 그런 느낌이 바로 얘가 잘 표현을 하기 때문에 좀 피부가 진짜 좋아 보여야 하는 날 있죠. 그런 날에는 요걸로 쫙 발라주고 그 위에 메이크업을 해줍니다. 이 클렌저가 진짜 순하고 너무 좋아요. 제가 예전에 좀 습진을 좀 심하게 앓았던 적이 있어요. 그때 이후로 화학적 계면활성제가 좀 너무 강한 제품을 조금이라도 쓰면 이 손피부가 좀 빨개지면서 따갑거든요. 손을 씻든 몸을 씻든 얼굴을 씻든 자극이 전혀 없습니다. 백 퍼센트 자연 계면활성제래요. 약산성 클렌저의 가장 큰 단점이 뭔가요? 약한 세정력이에요. 요 에이비팜 솔트 클렌저는 약산성 클렌저인데 세정력이 굉장히 좋아요. 얼굴을 씻어낼 때 미끄덩거리는 그 느낌이 없습니다. 대신 당기지가 않아요. 이게 너무 신기해. 이거 진짜 잘 만들었어.
제형감을 한번 보시면 굉장히 투명한 젤 타입이에요. 약간 흐르는 그런 제형이고요. 거품이 진짜 빨리 나고 거품이 상당히 풍부합니다. 거품은 쫀쫀한 거품은 아니고 굉장히 부드러운 거품이에요. 풀 메이크업 상태고요. 클렌징 오일로 한번 색조 지워주고 그 위에 솔트 클렌저로 거품 내서 씻어줍니다. 거품이 상당히 잘 나기 때문에 얼굴 세안할 때, 화장 지울 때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아주 깨끗하게 색조가 다 지워졌습니다. 당기지도 않고 건조하지 않아요.
이게 약간 올인원 느낌이에요. 얼굴이랑 바디까지 다 씻을 수 있거든요. 요 클렌저 하나쯤은 한번 써보셔도 전혀 돈 아깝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에이비팜 코리아 솔트 클렌저, 솔트크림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아인코코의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안녕!